자, 오늘은 여기 이제 손에 잡히는 맹파명리 그 상에 있는 부분입니다. 그 페이지가 아마 137쪽에 그 통근과 자구라고 되어 있어요. 그 이제 자구에 대해서 한번 사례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구는 자기 안전자리에, 일주 안전자리에 이렇게 진술충미, 이 고를 깔고 앉은 그런 일주들요. 특히 요 기축이라든지 기미라든지 무진이라든지 무술일주 있죠. 그런 일주들을 어떻게 풀어내는지 그거 한번 자세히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맹조가 남자 사주고 을사, 신사, 무진, 계해입니다. 여기에서 공부의 초점은 무토가 내 진을 깔고 앉았을 때 이걸 어떻게 통변하는지 그게 핵심입니다. 이게. 자, 일단 내가 무진일주라고 하면은 이렇게 되면은 일간 무토와 이 진토와의 그 관련성은 굉장히 이게 관련성이 없는 걸로 기본적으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자, 또 하나는 이 진은 토니까 이 진은 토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 밑에 일지에 이렇게 겁재가 앉아있는 그런 상이 되죠. 그지? 또 겁재인 동시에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비겁으로 보면 되죠. 비겁. 자, 기본적으로 그럼 무진 자체도 어떻습니까? 진중에 이 계수가 있는데 이 계수는 재물인데 일지에 있는 이 재물은 내 돈입니까? 남의 돈입니까? 딱 구역으로 보면 내 구역이지만 내 구역 안에 일지 내 밑에 다른 사람이 앉아있는 그런 상이라는 거지. 그럼 예를 들어 여자를 치면은 여자가 내 방으로 들어오면은 여자가 내 궁으로 들어오면은 이거 다른 사람이 빼앗아갈 확률이 매우 많다는 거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무술일주라든지, 그지? 기미일주라든지 또 기축일주라든지 무진, 그지? 그런 경우에 혼인관계에서 굉장히 나한테 마이너스 요소가 많음을 나타내요. 이걸 좀 더 심하게 말하면은 이게 이 기축이나 기미나 이런 일주들이 고가 열리지 않으면은 혼자 산다고 그렇게 또 이게 말합니다. 또 하나는 두 번째는 또 반드시 파재할 확률도 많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구결에. 그럼 그게 이해가 돼야 돼. 왜 파재할 확률이 많고 왜 이혼할 확률이 많으냐? 왜 혼자 살 확률이 많으냐? 바로 이 일주 자체가, 예, 바로 이게 무진은 내 일지에 내 이 비견이 급지가 딱 앉아, 그 비급이 딱 앉아 있죠. 이 기미도 마찬가지야. 내 일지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내 배우자궁을 딱 차지하고 앉은 거라는 거지. 이? 자, 마찬가지야. 자, 요 기축도 마찬가지지. 기축도 마찬가지고 내 일지 배우자궁에 다른 사람이 딱 앉아 있다는 거지. 자, 이제 무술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재물이나 남녀관계에 사람이 들어오면은 다른 사람한테 빼앗길 수 있어. 돈이 들어오면은 다른 사람이 가져갈 확률이 많다는 거야. 그게 일간이 일지에 이게 자구를 깔고 앉아 있을 때 그런 현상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맹파구결해. 자, 그래서 맹파구결해. 이렇게 기축, 기미 이 두 개 일주는 굉장히 뭐 파재할 확률이나 혼자 살 확률이, 특히 이 고가 열리지 않으면 혼자 살 확률이 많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무진과 무술도 마찬가지고, 이 무진과 무술은 이게 기의 고기 때문에, 기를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그니 기축과 기미보다는 덜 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파재나 이혼할 확률이 많음을 나타낸다. 왜? 일지 내 배우자 궁에, 내 구역에 돈과 재물을 빼앗아가는 이 비견급이 앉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거 이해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맹조를 한번 보면은, 자, 을사, 신사, 무진, 계가 있습니다. 이 남자의 기본적으로 이 여자 관계를 보면은, 자, 요 계가 재성이죠. 계가 재간이 같이 있고 해중이 갑이 있죠. 이 여자가 진다 내 배우자 궁으로 이렇게 들어오잖아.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이 계가 기본 내처가 됩니다. 내처가 되는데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은 일지는 내 배우자 궁이기 때문에 내 배우자 궁에 계라는 여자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처인데 또 다른 관점에 보면은 이 진토는 내가 아니고 다른 남자라는 거지. 다른 남자. 다른 사람이라는 거지. 그러면 내 처가 내 배우자 궁에 들어오지만 다른 남자하고 도망갈 준비가 돼 있다는 거야. 내 배우자 궁에 다른 남자가 들어와 앉았기 때문에. 자, 그럼 이해되죠? 자, 근데 이 고가 열리지 않으면, 고가 열려줘야 된다. 고가 열리지 않을 경우에는 이 진토라는 또 다른 사람이 내 처를 채간다는 거지. 자, 그걸 딱 이해돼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결혼, 이 사주 언제 결혼했냐라고 했을 때, 자, 무인대운, 무진년에 딱 결혼했잖아요. 그럼 항상 맹파는 이 연기를 굉장히 중요시해요, 연기를. 그러니까 사건, 사고 시 언제 일어나는지.
이 유년에 무진이 딱 출현되니까 이 사람 이미 결혼을 안 했단 말입니다. 결혼을 안 했는데 내 배우자 궁 일지 진토가 그대로 딱 출현됐잖아요. 나타났잖아요. 이게 나타나면 요 해수 인목이 해수가 내 진으로 들어온다는 거지. 자, 진과 요 해의 관계는 진은 이게 수고입니다. 수고. 이렇게 물을 모아놓은 수의 창고라는 거지. 이 해는 이 수란 말이에요. 요게 일지가 딱 출현되니까 요 해가 진으로 들어온다는 거지. 자, 그래서 무진년에 결혼했다는 겁니다. 예. 이미 대운에서 인해합을 했기 때문에 이 대운에서 이 여자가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진년에 결혼하고 신미년에 자식을 낳았다 그래. 그럼 이 사주에서 자식이 누가 자식입니까? 자, 기본적으로 해중의 갑도 자식이 되지만 요 무토의 을목도 자식이란 말이요. 요게 남자 사주의 관성이기 때문에 남명은 이 아들을 볼 때 이렇게 본다 그랬지. 요게 첫 번째 아들, 첫 번째 자식, 요게 두 번째 자식이 되죠. 자, 그런데 신미년이 되니까 맹파 은기를 볼 때 미가 오면 이 을이 움직인다는 거지. 미 중에는, 미 안에는 이 을목이 들어앉았잖아요. 그래서 유년에 미가 오면 을목이 움직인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신미년에 이 애를 낳았다라고. 자, 그 다음에 결혼식을 쭉 하다가 이 정축대운이 되니까, 정축대운이 무인년이 되니까 이때 이제 기본적으로 처가, 무인년에 처가 도망갔다는 겁니다. 자, 이거 이해됩니까? 정축대 무인년에 처가, 결국은 이 무진일주가 이 고가 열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열리지 않아서 결국 처가 다른 남자한테 가버렸다는 거지. 그걸 이해할 수 있습니까? 이 무인년에 이해를. 자, 요 이해의 핵심은 이미 이 정축대운이 되니까 정축대운의 이 축이라는 것은 이 겁재를 나타내죠. 또 다른 사람을 나타냅니다. 이 축이 이 진으로 임묘함을 나타내요. 이 들어왔던, 진으로 들어왔다는 거는 이 축과 축이 진으로 들어왔다는 내 배우자 궁에 다른 사람이 딱 들어와서 내 처를 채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있다는 거지. 예. 자, 근데 마침 무인년이 되니까, 이거 가장 핵심입니다. 무인년이 되니까 왜 처가 다른 남자한테 갔냐 이거지. 이거 이제 이거 알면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남자 사주에서 이 편관을, 또 다른 남자로 봅니다. 다른 남자로.
자, 그래서 무인년이 되니까 무토가 이 겁재가 인목을 딱 차고 왔다는 거지. 무인년에 겁재가 또 이 비겁이 인목이 다른 남자이기 때문에 요렇게 인해합을 한다는 거지. 인해합을 또 요 내 시지에 있는 내 처가 인해합을 해서 다른 남자한테 가는 상이라는데. 자, 그래서 처가 다른 남자한테 도망갔다라고. 자, 이거 내가, 이거 제가 비법을 얘기한 겁니다. 비법 얘기 잘 안 하는데, 여기서 남명의 편관을 남자로 본다는 거. 딱 인해합을 하기 때문에 바로 처가 이 다른 남자한테 가버리죠. 자, 또 두 번째 봅시다. 이건 142쪽에 있는 사례 두 번째. 이건 여자 사주입니다. 또 병진, 계사, 기미, 병인입니다. 이것도 자, 기토 일간이 미토를 깔고 앉았잖아. 내가 앉은 자리에 이 고를 깔고 앉았다는 거지. 이럴 때, 이것도 기미잖아. 그 일지는 내 배우자 궁이잖아. 내 배우자 궁의 미토는, 이 미토는 비견이잖아. 비견, 비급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사람이라는 거야. 다른 사람. 내 배우자 궁, 일지에 내 남편 궁에, 내 배우자 궁에 다른 여자가 앉아 있는 상과 같다는 거지. 그러면 내가 남자를 만나거나 연애를 하면은 나하고 데이트하는 그 남자, 나하고 잠깐 사귀다가 결국 다른 남자한테 빼앗기는 그런 상이라는 겁니다. 자, 그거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 사주에서 남자를 찾으니까, 여자 사주니까 남자를 찾으니까, 뭐 진중이 어렵지만, 그것보다는 시지에 요 인목은 딱 그 드러나 있잖아. 이게 정관이죠. 이 정관이 인성을 차고 앉았죠. 요게 인목이 내 배우자 궁으로, 자, 이렇게 미로 입묘된다는 거지. 자, 미토는 목고니까, 목에 고니까, 목고니까, 인은 목이잖아. 목이 때문에 인이 미로 입묘한다. 그래서 이 남자하고 나하고 인연을 맺을 수 있다라고. 인연을 맺는데 이게 이제 고가 열리지 않았다는 거야. 인연을 맺는데, 다시 말하면 요 일지 내 배우자 이 궁은 내가 아니고 다른 남자가 앉아있는 상이라는 거야. 다른 사람이 앉아있는 상이라는 거지. 결국 이 남자는 다른 여자, 요 다른 남자, 요 다른 여자, 이 남자가 다른 여자한테 가는 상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남자와 데이트하면은 뭐가 처음에 조금 뭐 결혼하려고 싶으면은 뭐 다른 남자한테 가는 상이잖아. 결국 내 남자를 다른 여자한테 빼앗기는 상이라는 거지. 자, 그거 인이 미를 받기 때문에. 여기서 기와 미의 관계는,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기와 미의 관계는 별개다. 내가 아니다. 라고. 요 기토와 미토는 사람으로 구별할 때 이 미는 다른 사람이 앉았다는 거예요. 자, 그거. 그래서 이 구가 열리게 하기 때문에 결혼하기가 쉽지 않다. 결혼하면 남자와 사귀면 결국 다른 여자한테 빼앗기는 사이다라고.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아직까지 미혼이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러면 이 여자가 인목 남자를 만나기 전에, 그 전에 또 다른 남자를 만나서 데이트를 했냐 안 했냐, 그건까지 잡아볼 수 있다는 거지. 자, 일간이 기토니까 요 진에는 얼개무가 들어 앉았죠. 얼개무가. 요 진토라는 것은, 토라는 것은 목의 택이란 말이에요. 목에. 우리가 인, 묘, 진으로 이렇게 흘러가죠. 그러면 이 목의 택이라는 거지. 그럼 이 택의 의미가 뭡니까? 그러니까 기토 입장에서 이 관성의 택이잖아. 그러면 요 진중에 있는 이 을목은 남자의 택이라는 거지. 남자의 택이. 그러면 이 남자는 한번 이혼했던 남자라든지, 뭔가 약간 모자란 남자든지, 뭔가 문제 있는 남자라든지, 그런 상황을 나타낸다는 거지. 여기는 당연히 진중에 무가 있기 때문에 이 무는 내가 여자니까 진중의 무는 나보다 조금 신분이 높은 여자라는 거지. 이 여자 안에는 남자잖아. 그죠? 그러면 이 을목은 한번 혼인했던 남자일 확률이 매우 많다. 그런 여자와 그런 남자와 막 일찍이 연애를 했거나 서로 관계를 가진 그런 상이라는 거지. 자, 그래서 진중의 을을 택이 남자로 이렇게 봤습니다. 자, 그거 이해됐으면 좋겠어요. 자, 또 이제 마지막에 한번 봅시다. 참 재밌죠, 사주가. 참 사주가 보이면 재밌습니다. 안 보이면 막 이 사주 막 연령 연령 갖고 내 사주 공부 내가 앞으로 막 계속해도 내가 통변할 수 있냐 없냐 그런 고민을 많이 해요. 또 주변에 막 얘기 많이 듣는 게, 명리 공부를 한 선생한테 10년을 따라다녔는데 통변이 안 된다 이거야. 통변이. 그럼 빨리 그 모시는 그 선생님을 빨리 바꿔야 됩니다. 왜 통변이 왜 안 됩니까? 1년만 하면 확 되는데 자연스럽게. 자, 예. 볼게요. 자, 사례 3번. 이민신의 기미 병인. 자, 병인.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내가 요 기밀주잖아. 기밀주일 때, 아까도 말했듯이 기밀주일 때, 이 미는 내 배우자 궁에 미 비견이 앉아있죠. 앉아있지만 이거는 사람으로 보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라는 거야. 이 기와 미의 관계는 관련성이 없다 그랬죠. 단지 토일 뿐이라는 거지.
그러면 돈이 오더라도 급제가 가질, 이 미토가 가질 확률이 없고, 요 믿음 내 구역이기 때문에, 내 구역, 내 방이고, 내 구역이고, 뭐 내 자리란 말이야. 내 자리에 이놈의 그냥, 이놈의 비급이 딱 앉아 있는 거야. 여자니까, 남자가 들어오더라도 요놈은 이제 급제가 치와 이라는 거지. 예? 그거. 자, 그래서 이제 이 여자를 이해하면, 그럼 이 여자가 결혼할 수 있겠냐라고 물으면은, 특히 남자가 많으냐 적으냐라고 물으면은, 예? 이렇게 이제 고가 열리지 않을 경우 있죠. 요 밑에도 고가 열리지 않았고, 진도 고가 열리지 않았잖아요. 열리지 않을 때는 기본적으로 막 입묘는 이렇게 저장하는 거잖아. 그죠? 그럼 뭐, 이제 여자들은 엄청 남녀가 많음을 나타내요. 여자 입장에서, 요 남자 입장에서 요 걔 여자가 진에 입묘되잖아. 그럼 막 나한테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 나타내. 여자가 많긴 많으나 결혼하기는 쉽지 않다는 거지. 결혼하면은 요 밑에 있는 다른 남자가 빼앗아 간다는 거지. 똑같이 요 기미도 마찬가지야. 내가 남자들을 많이 사귀나, 아니 나하고 결혼하려고 그러면은 이 다른 여자가 다른 여자한테 가버린 그런 상이라는 거지. 똑같다. 이 기미 똑같다. 똑같다. 이 기미도. 그럼 이 기미는 특이한 것은, 자, 첫 번째, 요 기미는 여자 문제를 하기 전에, 그러면 이 첫 번째는 이민신의 기미 병인인데, 자, 연주라는 자리는 국가 자리인데, 재관이, 재성과 밑에 관성을 차고 앉았죠. 그러니까 국가자리 재관이라는 건 국가 공직을 나타내는 상입니다. 또 인목 자체가 또 국문의 상이 있는 데다가 이게 일지 나한테로 인이 미로 들어오는 거잖아. 그럼 나하고 관련성을 가졌다라고 봅니다. 요럴 때 대부분 공직을 하거나 높은 지에 올라가는 경우가 매우 많아요. 그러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기미이기 때문에 요 기토와 미토와는 관련성이 없다는 거야. 이 미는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라는 거지. 여기 이 들어왔다는 것은 나의 공직과는 무관하다는 거야. 이 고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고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쓸 수 없다는 겁니다. 아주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공직이 아닌 이유. 아, 미가 고가 열리지 않았다. 그럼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라는 거지.
두 번째, 그럼 이 여자가 결혼할 수 있냐라고 하면, 결혼할 수 있냐라고 하면. 자, 이 남자로 보면 좌우에 인목도 남자고, 해수주, 해중의 갑도 있고, 요 인목도 남자는 엄청 많아. 결혼할 수 있냐라고 하지. 그냥 상으로 보면 인목이, 요 인목은 기본적으로 높은 상을 나타내죠. 높은 상, 높은 곳에 올라가는 상. 재를 차고 있는 남자. 요 재마저 인해합을 하고 있는, 재를 찬 남자들이 나 들어오는 거잖아. 그럼 야, 뭔가 돈 가진 남자와도 나하고 인연을 맺을 수 있다. 인연을 맺는 건 결혼은 아니라는 거지. 단 결혼은 아니지만 일지는 기본적으로 내 침대를 나타내죠. 나하고 거리가 가장 가까운 거리. 그게 일지란 말이에요, 일지. 그래서 일지를 침대라는 표현도 하는, 침대라는 표현도 하는 거지. 그럼 내 공간에, 돈 가진 남자가 내 공간에 들어온다는 상이라는 거지. 예? 그러면 돈 가진 남자와 내가 같은 침대를 공유하는 그런 상이라는 거지. 이해되죠? 또 시주의 병인도 마찬가지야. 태양을 찬 인목 남자가 이 밀어 들어온다는 거지. 신분 높은, 나 좀 뭔가 있는 남자가 나한테 들어온다. 라고. 자, 그래서 이 사람은 구가 열리지 않기 때문에 나하고 인연 맺은 남자들이 실질적으로 나하고 결혼은 안 된다. 않지만 남자들이 수없이 많다. 내 공간으로 들어오는 많은 남자들이 내 공간으로 들어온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경우 이 남자는 결혼 안 하고 그냥 몸 파는 여자, 주로 이런 술집 여자, 그런 상이라는 거지. 결국 이 여자는 결혼을 못하고 술집 종업원이면서 그걸로 이제 남자들을 만나서 그걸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야. 이 고가 열리지 않기 때문에, 고가 열리지 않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또 이 여자는 기본적으로 또 하나는 다리에 장애가 있답니다. 다리에 장애. 그거 한번 이해해봐요. 책에. 다리 장애. 자, 이런 거 잡아내는 방법. 여러분 공부 방법을 잘 잡아야 돼요. 맨날 공부하면 용신이 뭐냐, 용신이 뭐냐 그러면은 이 시야가 엄청 좁아집니다. 그 사물을 판단하는 거, 통변 능력에서 굉장히 시야가 좁아져. 그냥 단순하게 목우는 좋고, 거무는 좋고, 화우는 안 좋고, 그렇게밖에 통변 안 돼요. 자, 왜 그럼 이 사람은 다리 장애가 있는지, 왜 다리 장애? 자, 연주라는 이 자리는, 연주라는 자리는 신체로 보서 이게 다리라는 자리입니다. 다리라는 자리.
자, 다리라는 자리. 다리라는 자리고, 또 우리가 이런 비견급을, 이 비급을, 십성으로 이 비급을 또 다리로 봅니다. 이런 손발을 나타내. 손발이나 다리를 나타내. 이 비급을. 그러면 내 밑에 이 미토가 비급이잖아. 그러면 요 인목은 이 목이잖아. 이 목고잖아. 이는 미에서 나간 이 목이라는 거지. 다리라는 이 자리에 미토가 손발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상이 두 개 이상 중첩되잖아. 그래서 요 인목을 다리로 본다는 거야, 다리. 그래서 다리인데, 그게 해수한테 인의 합을 당한 거야. 인의 합은 합반, 육합은 합반에. 자, 육합은 합반, 인의 합을 하니까 다리가 묶였다는 거지. 묶였다는 거지. 묶이니까 정상적으로 다리를 걸어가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의 합. 그래서 다리 장애가 있다. 자, 이해되죠? 자, 합반 그럼 묶이면, 합반이 묶이다. 인의 합을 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다리를 써야 되는데 그걸 못 쓴다는 겁니다. 세 번째. 그럼 이 여자가 결국 이 여자가 미대운에 건강이 안 좋아서 정미대운에 신장병으로 사망했다는 거야. 신장병. 자, 그럼 이 사주를 놓고서 신장병을 이해해봐. 신장병, 신장병. 자, 제가 참고로 저도 이 사주 푸는 방식이 제가 지금 이 왕홍성생의 중국 육효를 이렇게 번역을 하면서 계속 책을 내고 있거든요. 제 이 맹파 이 수준도 내가 왕홍성생 그 육효를 만나서 굉장히 이렇게 조금 올라갔습니다. 통변하는 그 능력들이. 이번에 이제 2025년 5월 12일부터 왕홍성생이 쓴 육효 질병 예측학, 그거 이제 내가 번역하면서 매주 강의를 들어갑니다. 매주 월요일날 강의합니다. 그거 이제 질병 강의 들으면은 또 이 건강을 보는 눈이 있잖아. 건강을 보는 눈이 굉장히 다 굉장히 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그냥 명리 그러면 이 명리에만 올인하지 마시고, 그 육효는 이 지지간에 간지 작용관계로 판단하는 거거든요. 육효는 아주 변화무쌍함을 나타내요. 여러분들이 명리를 푸는데 무슨 이렇게 답보 상태에 있다, 실력이 안 는다, 그러면 육효를 한번 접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명리 통변하는 게 확 이게 막 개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질병이 나와서 질병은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5월달, 5월 12일부터 처음부터 이제 육효반에서 이제 처음 시작 나갑니다. 우리 관심 있는 분은 꼭 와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굉장히 여러분 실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사주는 왜 신장병이냐? 왜 신장병? 그럼 항상 우리가 건강을 잡아냈을 때도 이 궁이 있죠. 궁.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리. 궁.
자리. 그럼 여기서 신장을 나타내는 자리 어디라는 거지? 이 시주라는 자리는 출입문을 나타내거든요. 시주라는 자리를 우리가 비뇨기과 자리, 산부인과 자리를 요 시주로 본다는 거지. 시주. 그리고 우리가 이 수라는 이 자체를, 수라는 자체는 물이기 때문에 이 신장과 관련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본다는 거지. 그럼 이 해수가 신장이 되려 그러니까 요 시주라는 궁위하고 인해합으로 관련성을 가졌잖아. 요 시주는 비뇨기과 자리와 산부인과 자리와 관련을 요 해수가 인해합으로 가졌다는 거지. 그러면 이 해수가 신장도 된다는 거지. 신장. 물을 담당하는, 수를 담당하는 신장이 된다는 거지. 그게 음양을 비교하니까 인목과 미토와 인은 전부 양이야. 해수는 홀로 음이야. 이렇게 목화가 왕이기 때문에 이 해수가 말라버린 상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근데 마침 대운에서 미가 오니까 미는 토극수로 해수를 극하죠. 또 마침 신사년이 오니까 요 사화가 와서 요 해수를 충을 해버리는 거야. 해수를 움직이게 시킨 거야. 그래서 이 해수가 신장을 대표하는 요 해수가 신사년의 충을 만나갖고 이게 무너지는 상이랍니다. 그래서 결국은 신장병으로 사망했다. 우리가 이런 맹파를 공부하게 되면은, 그럼 이 사주의 수명성이 뭐냐라고 물으면은, 언제까지 살 것인가라고 물으면은, 거기 해당하는 가장 중요한 글자가 뭐냐라고 물으면은, 해수가 음양을 다, 지지는 다 양이고, 해수 유일하게 지지해서 이거 유일하게 이게 음이란 말이에요. 음. 그럼 이, 게다가 내 또 재성이잖아. 재성은 건강, 우리가 음식이 건강을 지탱하는 가장 근본이란 말이에요. 이 재성이 음식을 대표하는 요 해수가 이게 무너져 버리잖아. 그럼 이 해수를 우리 수명성을 본다는 거지. 미대운 신사냐 해수가 무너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장병으로 사망했다라고. 자, 오늘은 여기 있는 우리 이 손에 잡히는 맹파명리 상에 있는 교재, 그 자고 있죠. 자고. 자고는 일지에 이제 토를 깔고 있는 그 일주들. 그거 어떻게 통변하는지 오늘 내가 막 그야말로 내가 안 드러내는 걸 오늘 내가 드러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고, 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합니다.